네, 저는 울산광역시 동구 전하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요, 주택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요 앞쪽에 보시면은 전하초등학교하고 또 병설 유치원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 해당 물건은 요 초등학교 앞쪽으로 약 한 50m만 진입하시면은 자리를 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요 앞쪽에 보시면은 요 주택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는데요. 토지 면적 78평이고요. 건물 면적 31평 되겠습니다.
네, 토지 면적 53평에 건물 면적 30평 되겠습니다. 현재 보시면은 주택이 조금 붙어 있어 가지고 한 채로 보여지는데요. 두 채로 좀 나누어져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래도 요 오른쪽 편이 조금 더 큰 것 같은데, 오른쪽 편하고 요 왼쪽 하얀색 페인트 칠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주택이 두 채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. 각각 1977년도에 준공이 되어 있는 주택하고 그리고 1983년도에 사용 승인이 된 주택이 각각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현재 대문이 좀 열려져 있는데 아무래도 좀 주거하시는 분이 계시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연식이 좀 제법 되는데 관리를 꾸준히 하시면서 지내시는 것 같네요. 여기 밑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길은 없어 보이고요. 조금 돌아서 위에 진출입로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